좌측에 자료들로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주차 박스 확인되십니까? 여기 주차 박스가 있는데요. 고강도 철근 콘크리트로 해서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올라가는 곳은 이렇게 해서 올라가게 됩니다. 아, 꽃과 나무들이 아주 이쁩니다. 다음 컷, 우측, 우측 상공에서 본 컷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조금 전에 제가 있었던 곳인데요. 요렇게 해서 올라갑니다. 요렇게 올라가게 되고요. 요렇게 갑니다. 이쪽이 현관이 되겠고요. 앞쪽에 데크도 아주 크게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주창은 요렇게 되어 있고요. 앞쪽 전망 쭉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아주 이쁩니다. 어, 영상에서 나중에 확인하시면 되는데, 어, 예, 확인하세요, 여러분. <laughs> 네, 자, 다음, 그리고요. 다음 컷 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반대쪽에서 본 컷인데요. 자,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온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쪽으로 올라가서 현관 여기 있고요. 자, 여기 어, 뭐가 있냐면요. 연자방아, 연자방아 테이블도 있고요. 여기 작은, 작은 연못도 있어요. 네, 아주 이쁜데 확인하시고요. 자, 이쪽에는 텃밭이 있습니다. 텃밭. 그리고 뒤쪽에 보일러실이 따로 있고요. 자, 그리고 어, 내부 아주 아기자기한 인테리어 이쁜데요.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어, 보세요. 나무들이 정말 많아요. 발 디딜 틈이 정말 없을 정도로 아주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 이쪽에 솟대가 있어요. 솟대, 액운을 물리쳐 준다는 솟대가 있고요. 자, 자, 오늘 매물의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이 바로 어, 주차 박스가 있고 또 아래쪽이 되겠습니다. 올라가는 뭐 도로, 네, 있는데 제가 조금 이따 안내를 해드리고, 자, 먼저 주차 박스를 보겠습니다. 어, 자, 안쪽으로 가볼까요?
아, 아주 두텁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초고강도로 해서 철근 콘크리트로 싹 튼튼하게 되어 있습니다. 에, 다른 곳보다는 훨씬 더 에, 튼튼하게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보여요. 예. 자, 보겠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이쁜 꽃들이 또 아래쪽으로 쭉 이렇게 내려와요. <laughs> 자, 보겠습니다. 여기 왼쪽에 보시면 이제 올라가는 침목이 있습니다. 여기 보통 이제 철근 콘크리트로 해서 계단을 만들어 놓으신 분들도 많은데, 자, 여기 침목이 있는데 침목은 장점이 몇 가지가 있죠. 일단 눈이 오게 되면 겨울에 눈이 가장 빠르게 마른다는 거, 또 거기다가 쿠션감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오십 센티미터, 육십 센티미터 이렇게 뛰어오른다고 해서 뛰어오르는 건 아니에요. <laughs> 자, 그리고 어, 여기 정말 빈틈이 없을 정도로 어, 조경들이 잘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돌이 있습니다. 여기 돌이 자연석입니다. 큰 돌들이 많아요. 에, 작은 돌들로 빽빽하게 해놓는 것보다는 큼직큼직한 돌들로 이렇게 해놓는 게 더, 어, 운치도 있고요. 더 이뻐 보이는 건 확실한 듯 합니다. 자, 그러면 올라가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어, 조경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종류도 다양하고요. 자, 그리고 또, 어, 배치도 아주 잘 돼 있어요. 체크를 한번 해보면, 어, 이건 이제 모과나무인가요? 예, 모과나무 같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단풍나무도 있고요. 아주 이쁘네요. 자, 먼저 오늘 매물부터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예. <laughs> 아주 이쁜데 내부 더 이뻐요. 제가 조금 이따가 안내를 해드리고, 어, 이미 그 경계는 제가 브리핑을 다 해드렸기 때문에 외관 위주로만 일단 먼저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른쪽으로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어, 솟대가 있어요. 솟대. 예. 기러기 모양으로 쭉 돼 있죠? 네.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정원 옆에 연자방아로 테이블을 만들어 놓으신 곳이 있습니다. 이쁘게 돼 있어요. 자, 보시면, 어, 아래쪽에도 받침대를 아예 만들어 놓으셨고, 여기 물은 지하수입니다. 지하수 사용을 하게 되고, 자, 여기 이제 작은 연못이 있습니다. 예, 불의 옥잠도 있고, 물이 이제 쭉 돌고 돌고 이렇게 흘러내리게 되죠. 자, 여기, 어, 보시면 현무암입니다. 제주도에서 정상적으로 가지고 와서 설치를 해놨고요. 자, 이 큰 바위들 한번 보세요. 이 자연석들은, 어, 강원도나 뭐 경기도 포천 이런 곳에서 정상적으로 또 매수해서 이쪽을 조경에다가 이용을 해놨기 때문에, 어, 매수하시면 뭐 돌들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어요. 조경 하나는 일단 뭐 예술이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한번 또 옆으로 가볼게요.
아, 정말 뭐 촘촘하게 돼 있어요. 조, 어, 조경들이. 자, 옆에 또 제가, 어, 마음에 들었던 이곳. 자, 여기가요, 저 뒤편에 보시면 그 창틀 돼 있는 곳, 저곳이 이제 조명이 들어옵니다. 밤에. 그러면 여기가 같이 다 사는 거예요. 네. 음, 이뻐요. <laughs> 자, 옆으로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요, 텃밭이 되겠습니다. 가꾸시면 됩니다. 네, 텃밭. 자, 그리고 여기 이제 가스가 들어오죠. 예, 엘피지 가스 레인지를 위한 가스가 설치되는 곳이 되겠고, 자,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난방. 네, 이렇게 기름 보일러 설치가 되고요. 자, 여기가 뒤편입니다. 뒤편에, 어, 옹벽이 돼 있는데 여기 쭉 한번 가면서 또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벽돌이 있습니다. 벽돌이요, 온장이에요. 그러니까 그 파벽돌이 아니라 그대로 전체, 어, 통째로 써놨던 얘기입니다. 자, 여기 그 우리 전체, 어, 벽 두께가 약 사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거기에다 바깥쪽에 이제 조적, 벽돌을 쌓아놨다는 얘기죠. 조적을 해놨는데 이 조적 두께만 해도 또 있으니까 그만큼 더, 어, 보온 단열에는 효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옆에 이런 공간들, 틈새를 또 줘놨어요. 어, 그냥 담벼락을 해놨으면, 담장을 해놨으면 좀 더 깝깝했을 텐데, 예, 옆쪽이 보이도록 돼 있어요. 자, 이제 돌아왔습니다. 자, 시원한 바람이 불고 있는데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기, 어. <laughs> 네, 학교종이 땡땡땡입니다. 자, 어, 일단 뭐 조경 하나는 정말 예술이다라는, 어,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정말 그 손 하나 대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바로 매수 후에 입주하시기만 하면 이 조경은 그냥 그대로 가져가시는 겁니다. 내부도 역시 마찬가지긴 한데요. 자, 내부는 제가 천천히 지금부터, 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그 전에 여기 데크가 있습니다. 여기 데크는요, 어, 회색으로 돼 있어요. 다른 곳보다 약간 독특하죠. 자, 그리고 앞쪽 데크도 꽤 넓어요. 이쪽에 뭐 테이블 같은 것도 갖다 놔도 되겠습니다. 자, 전망 한번 보시고요. 아, 이 소나무가 딱 자리를 잡았네요. 예, 이거 안쪽에서 보면 굉장히 이쁠 듯한데 제가 좀 이따 안내해드리고, 자, 옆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어, 여러분들 궁금하실 내부로 안내하겠습니다. 따라오십시오.
자, 내부 공개합니다. 자, 오른쪽 보시면 신발장 아주 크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중문도 있는데요. 자, 오늘은 아, 여기 어, 컬러가요, 포인트가 딱 이 색깔이에요. 그리고 문도 보시면 예, 여기 신발장들도 어, 원목에다가 색깔만 칠한 거예요. 어, 아주 그 신경을 많이 써놓은 겁니다. 자, 내부는 어떨까요? 자, 먼저 위치를 한번 짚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서 있는 곳을 기준으로 오른쪽을 보시면, 자, 어, 안방이 있습니다. 정면에 안방이 있고, 그 다음에 거실이 있죠. 그 다음에 그 욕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작은 방이 있는데, 어, 문은 또 한옥문처럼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작은 방이 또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 왼쪽이요. 왼쪽이 바로 주방이 되겠습니다. 궁금하실 텐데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거실부터 볼까요? 먼저 딱 느껴지는 거. 자, 여러분 뭡니까? 앞쪽에 창이죠. 창이 아주 많습니다. 큰 창도 있고 상부에 세 개 창이 있고요. 자, 층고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층고가요, 약 오 미터 이상 나옵니다. 에, 시원시원합니다. 개방감도 좋고요. 자, 한번 돌아볼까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기 위쪽에 보시면 에, 공간이 있는데 저기 다락이에요. 제가 조금 이따가 안내를 해드리고, 자, 먼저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벽돌, 여기 역시도 파벽돌 아니에요. 여기 보세요. 원장 그대로 썼죠. 네. 자, 그리고 여기 어, 타일입니다. 수입제 타일인데, 어, 네, 뭐 양탄자 아니에요. <laughs> 아주 입체적으로 되어 있는 고가의 제품입니다. 자, 위에 보시면 역시 고재입니다. 고재를 이용을 했는데요. 그, 뭐, 고택들에 가면 저런 것들 많죠. 저런 것들 다 가지고 오셔서, 아, 물론 정상적으로, 어, 매수하셔서, 어, 이렇게 딱 그, 관리를 하시는 거예요. 어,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어, 반질반질하게 만들고 또 내부에다가, 네, 무드등 넣고요. 어, 여기, 여기 이 고재가요, 어, 그, 느낌을 그대로 살려줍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예, 네, 여기 이제 티비 같은 거 놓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말씀드릴게. 우리 오늘 매물은, 어, 창호가 아주 좋습니다. 위에 보시면 독일제 피마펜, 어, 삼 중 로이창입니다. 로이창 단일도 좋고요. 아주 좋습니다. 삼중 창호로 되어 있다는 거, 창호 아주 고급스러운 거 사용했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은 역시, 예, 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안방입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어요. 네.
자, 보시면 앞쪽에 어, 창이 있어서 조경, 네, 조경을 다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침대 베드가 들어오고요. 헤드가. 자, 그리고 위에 네, 목재로 되어 있고, 자, 여기가 이제 다용도 공간이 되겠죠. 이쪽이 이제 드레스룸이 되겠고, 이쪽이 파우더룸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아, 공간 아주 넓게 빼놨습니다. 이쪽에다가 이제 그 뭐야 드레스룸을 넣으셔도 좋겠네요. 자, 그리고 안쪽에 네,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 있는데 어, 조금 독특한 게 여러분 확인되시나요? 예. 일단 컬러 한번 보세요. 예. 어, 벽체 그 타일이 꼭 그 나무 같지 않습니까? <laughs> 자, 여기 독특한 거 한번 짚어봐 드릴게요. 자, 개인적으로 제가 봤을 때 여기 중간에 요거, 어, 선반 같은 게 있는 게 좋은데, 거기다가 또 여기 공간을 또 만들어 놨어요. 뭔가를 놓게끔, 네, 샴푸라든가 이런 거 넣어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앞쪽에 또 공간이 또 있죠. 네. 신경을 참 많이 썼어요. 어, 등도 이쁘고요. 이건 센스입니다. 네, 센스예요. 정말 어, 이렇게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중간에 벽체를 하나 가볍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리고 어, 조금 더 가볼게요. 자, 여기 창이 있는데 이 창 이거 그냥 그 모양이에요, 여러분. 바깥쪽에 창이 있습니다. 정상적인 어, 로이 창호가 있어요. 피마펜 거. 자, 그리고 자, 오른쪽 여기가 이제 또 욕실이 되겠는데, 짜잔! <laughs> 여기 이 인용 욕조예요. 아, 이 인용 욕조. 바닥 한번 보시고요. 여기 또 한 계단 올라갈 수 있도록 또 돼 있고, 여기에 이제 이 인용이라서 가족분들 뭐 자녀분 있으면 같이 목욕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배치해 놨습니다. 앞쪽에 타일 공간도 또 있고요. 선반도 좋죠. 아, 그냥 단순하게 해놨, 해놓지는 않았습니다. 자, 여기 벌집 모양의, 작은 벌집 모양의 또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수전도 골드네요. 자, 그리고 이런 뭐 잔잔한 이런 뭐 문, 그 이런 것들 있죠. 네, 손잡이들도 그냥 허투루 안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문은 창호 보시면 꼭 그 한옥 같지 않습니까? <laughs> 네, 한옥처럼 되어 있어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작은 방인데요. 이쪽은 어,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는 이제 그 약간 서재나 이런 공간으로 사-, 어, 사용하는 것이 더 좋을 듯 합니다. 자, 보시고요. 자, 어, 다락은 제가 조금 이따가 안내를 해드리고, 자, 그 다음 옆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작은 방이 있는데 여기 작은 방, 작은 방 아니에요. <laughs> 자, 보시고요. 아, 층고가 아주 높습니다. 아, 그 다음, 자, 여러분들 궁금해하실 주방으로 갑니다. 자, 주방 한번 보세요. 이쁘죠? 네. 자, 여기 주방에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컬러가 너무 이뻐요. <laughs> 자, 여기 수납장도 있고요. 자, 쭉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돌아볼게요. 이렇게. 음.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먼저 컬러는 뭐 말씀 안 드려도 아주 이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디귿자 형태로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사실 제일 동선이 제일 좋죠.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다 이게 그 통, 통에다가 그냥 그 도색만 한 거예요. 예. 자, 그리고 앞쪽에 창이 있죠. 창이 있고 왼쪽에 파노라마 창이 또 있습니다. 굉장히 운치가 있는, 네, 창이 되겠고, 개수대도 아주 커요. 그죠? 네, 수전도 아주 좋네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요런 후드나 이, 그, 이 제품들 있죠. 주방 가구들 제품들은 그 고급 우리 저기 상호 브랜드 있죠. 주방 가구 유명한 한으로 시작하는 그 브랜드들 어떤 시그니처 모델들과 거의 동급 수준으로 맞춰 놓은 거예요. 예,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 등 한번 보세요. 위쪽으로. 네. 절대 밋밋하게는 안 합니다. <laughs> 밋밋하게는 절대 안 해요. 네. 아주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뭐 위쪽에 보세요. 한지처럼 해서 은은한 등 불빛이 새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 이쪽이 이제 그 다용도실인데, 예, 세탁기나 이런 거 넣는 자리가 되겠네요. 냉장고도 충분히 또 들어가겠고요. 자, 예, 요렇게 일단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위층으로 가야죠. 복층 계단 한번 제가 올라가 볼 겁니다. 자, 여기가요, 어, 복층인데, 어, 다락이라고 봐야겠죠. 층고가 진짜 높아요. 제 손이 안 닿을 정도입니다. 손이 안 닿아요. 예. 안쪽에도 충분히, 어, 공간이 나올 정도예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자녀분들이나 어린 친구들이 있으면 아주 좋을 듯한데, 여기다가 뭐 공부방, 놀이방 만들어줘도 좋고요. 아니면 뭐 이쪽을 서재 공간으로 또 사용을 해도 될 듯하네요. 자, 그리고 앞쪽에 여기 보시면 횡하죠? 여기 슴, 어, 철제 주, 저, 주물로 해서 여러분 난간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이게 다 끝이 아닙니다. <laughs> 자, 그리고, 어, 앞쪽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아래쪽 보실 수 있도록 돼 있고요.
자, 네. 자, 여기는 난방이 안 됩니다. 여기는 난방이 안 되는데, 어, 일단 뭐 따뜻한 공기는 위쪽으로 올라오니까 어, 겨울에도 춥지는 않을 거예요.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던 경기도 양평이 되겠습니다. 아주 유명한 어, 곳이 되겠습니다. 많은 전원주택들도 주변에 있고요. 또 오늘 매물의 특징만으로 좀 어, 요점을 정리를 해드리면, 일단 정원이 너무 이뻐요. 정원 정말 어, 여러분들 오셔서 보시면 더 놀라실 겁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내부도 어, 정말 그 짜임새 있고요. 현대적인 감각과 어, 아주 멋스러운, 예스러운 멋이 두 개가 공존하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어, 한번 와서 보시면 또 놀라실 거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또 방문하셔서 어, 또 질문하시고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아주 멋진 매물 보고 갑니다. 여러분들도 안구정화하시고 눈호강 하셨기를 빌겠습니다. 자, 뭐 문의 많이 많이 주세요. 자, 그리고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를 드릴 텐데요. 여러분 그 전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발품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